오른쪽에. 뒤졌다.
누가 다 닦는데?
한 명이 다 닦았어. 약부터 빨아, 하나. 약 빨 수 있어.
약이 없어, 약이 없어.
앞에 바위까지 포복, 포복 전진? 아, 아.
어! 어! 총알 스물여섯 발 남았다.
앞에 바위까지 붙으라고.
조금 더 가야 되네?
오른쪽, 오른쪽, 어, 그쪽. 자기장 타고 네가 지금 보는 쪽으로 돌아. 자기장 타고 돌라고. 네가 보는 쪽으로. 아, 그쪽 말고 반대. 바로 앞에 있잖아. 바로 앞에 있잖아. 뭐해, 뭐해, 뭐해. 소리 안 들어?
소리는 들리는데 어딘지 모르잖아.
아니, 바로 앞이잖아. 소리가.
그러네.
아, 저 힐, 힐템 먹, 힐 먹는 애. 삼 대 일. 뭐야?
삼 대 일.
아, 오른쪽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. 음, 쟤 자리 존나 좋다.
저기 있네? 보이지?
어. 누워서 앞에 능선까지 전진. 에이알 들어.
몇 분 남았? 삼십 초? 수류탄 하나 날라왔다. 아닌가? 잘못 본 걸로.
왼쪽으로 뛰어야 되는데. 왼쪽 보고 있어라.
어딜 붙어야 되지 이거? 너무 애매한데?
아, 일어서지 마. 야, 오른쪽에 있네, 오른쪽. 안 보여, 저거? 앉아, 앉아있는 거.
봤어 봤어.
뭐해? 아니, 뭐해? 앞에 하나. 라스트 하나? 왼쪽인가? 오, 이걸, 이, 이걸 일 등을?
예! 와!
<laughs>